이번 시간은 듣기 제2부분 14번째 시간입니다. 서술형 지문으로 주제는 논설문, 네 생각을 말해봐 편이 되겠습니다. 전략 PT 확인하겠습니다. 첫 번째, 먼저 보기 파악은 기본입니다. 듣기 시험에서 먼저 보기를 꼼꼼하게 살피는 것은 이제 기본입니다. 습관적으로 보기에 눈을 돌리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논설문 지문은요. 첫 문장과 마지막 문장에 귀를 기울이셔야 됩니다. 논설문으로 된 지문은 화자가 어떤 주장을 하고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화자의 중심 생각은 첫 문장에 주장하는 말을 작성하고 이어서 그에 따른 근거를 제시하거나 혹은 화자의 생각을 차례로 나열한 후에 마지막에 생각을 정리하면서 핵심 주장을 언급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첫 문장과 마지막 문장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세 번째, 속담 관용어 표현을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설명문 지문과 마찬가지로 필수 어휘에 포함되지 않은 전문 용어가 주제나 핵심 표현으로 등장하기도 하는데요. 주제에 대하여 전제 혹은 근거로 속담이나 성어, 관용어 표현을 이용할 수 있긴 합니다. 하지만 앞 혹은 뒤에 이론을 설명하는 내용이 반드시 언급되기 때문에 지문의 전체 내용과 주제를 의견을 파악하는 데 더 집중하시면 되지 굳이 여러분들 속담이나 성어, 관용어를 모른다고 해서 들리게 되면 어렵다 포기하실 이유가 전혀 되지 않습니다. 꼭 항상 속담이나 성어, 관용어는 이 앞뒤쪽에 설명하는 내용이 나온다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 예문 보니까 질문이 어떤 식으로 나오냐. 논설문 같은 경우는 说话人 화자는 怎样 어떻게 与老板 사장님과 沟通的 소통하는가 라고 나왔어요. A번 只说细节 오직 세부사항만 말한다. B번에 主动报告 주동적으로 보고한다. C번에 老板高兴时 사장님이 기분 좋을 때 再沟通 다시 소통한다. D번에 主要通过邮件沟通 주요 이메일을 통해서 소통한다 라고 나와 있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줄 보니까 여러분들 自以为 스스로 착각한대요. 어떻게 착각하냐면 将在外 장군이 전장에 나가면 君命有所不受 왕의 명령을 받들지 않아도 된다라고 착각한대요. 여러분 이걸 현실로 돌리면 어떻게 되냐면 장군을 대입한 게 뭐가 되냐면 직원이 되는 거고요. 임금에 해당하는 게 여러분들 사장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실에 대입해보면 직원이 사장님이 안 보인다. 그럴 경우 직원이 사장님이 시킨 일을 안 해도 된다. 혹은 사장님에게 보고해야 될 일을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착각한다라는 거예요. 이런 착각을 하면서 就不将一些工作细节 일에 대한 세부사항을 告知老板 사장님에게 알리는 행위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에 어려운 내용이 표현이 나왔어요. 하지만 이 표현을 모른다고 해도 뒤에 바로 여러분들 뭐라고 설명이 나오냐면 일에 대한 몇몇의 세부사항을 告知老板 사장님께 알리지 않는다라면서 보충 설명 내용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 내용을 몰라도 여러분들이 크게 어려우실 필요는 없어요. 这样做 이렇게 되면 会使老板心里 사장님의 마음으로 하여금 踏实 놓이지 않게 만듭니다. 结果 결과적으로 사장님은 常常 늘 主动的 주동적으로 적극적으로 당신에게 询问 질문을 하게 될 거예요. 이렇게 되면 反而 오히려 更麻烦 더 귀찮을 뿐입니다. 我的做法是 저의 방법은 凡事 모든 일을 都 전부 다 主动 적극적으로 向老板报告 사장님에게 보고합니다 라고 표현했어요. 그럼 여러분이 아실 수 있는 거예요. 지금 A, B, C, D 중에 언급된 게 여러분 몇 번이에요? 정답이 B번이구나 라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어려운 표현들을 여러분들이 모르셨어도 뒤에 여러분 대놓고 정답이 쉽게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려워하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해설 보도록 할게요. 지문과 같이 금방 이해하기 어려운 속담이 나와도 뒤에 이에 대한 설명이 이어지고 있으므로 글의 문맥과 전체적인 내용의 흐름을 파악하는 데 집중하신다면 정답을 쉽게 맞출 수가 있어요. 또한 이와 같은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속담의 의미를 알면 분명히 도움이 되지만 정답을 찾는 결정적인 요소는 될 수 없다라는 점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논설문 지문의 질문 유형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할게요. 什么什么事怎么做 뭐뭐 할 때 어떻게 하는가? 什么什么会怎样处理 어떻게 처리하는가? 这段话 이 글에서 主要谈什么 주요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인가? 这段话中 이 글 중에서 什么什么是什么 이것은 무엇인가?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말하고자 하는, 주장하고자 하는 내용이 무엇인지, 이 화자가 어떻게 행동하는지, 그 사람의 생각을 묻는 이런 질문의 유형들이 나올 수 있다는 점 확인해 보시고요. 자, 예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문제짜리네요. 한 지문의 문제가 두 개 딸려 있고요. 보기 한번 확인해 볼게요. 写感谢信 감사의 편지를 쓴다. B번에 电话询问原因 전화로 원인을 질문한다. C번에 应聘 지원한다. 其他部门 다른 부서에 지원한다. D번에 思考 생각해본다. 自己的缺点 자신의 단점을 생각해본다. 자, 2번에 A번 保留 보유해두다, 남겨두다. B번에 重新查阅 다시 열람하다, 다시 본다. C번에 推 돌려준다. 给求职者 구직자에게 돌려준다. D번에 推荐 추천한다. 给其他公司 다른 회사에 추천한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자, 무엇이 정답될지 여러분들 잘 듣고 오겠습니다.
例题第一到第二题。
有些求职者在接到自己没有被录用的通知书时，也会给公司写一封感谢信，感谢公司为他提供了笔试或面试的机会，使他获得了求职经验。这一方面体现了求职者的礼貌，另一方面也是给自己的未来创造机会，表明自己依然有到该公司就业的诚意。很多公司会保留这些应聘者的简历，当他们再需要人才时，那些写过感谢信的人会首先进入他们的视野。
一，根据这段话，接到自己没有被录用的通知书，应该怎么做？
2、公司会怎样处理这些求职者的简历？
자, 여러분들 잘 들어보셨나요? 예제 1번, 2번에 관련된 지문이요. 내용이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굳이 여러분 문제 풀 때 정답을 맞추기가 어렵지 않았던 것은 지문은 어려울 수 있어도 문제가 어렵진 않았어요. 왜? 정답이 정확하게 들렸거든요. 1번 같은 경우 여러분 A, B, C, D 중에서 들린 게 写感谢信 얘가 두 번 들렸거든요. 근데 이 외에 다른 내용이 들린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A번입니다. 자, 2번에 A, B, C, D에서도 마찬가지예요. B, C, D가 언급된 적이 없습니다. A번 保留 얘만 한 번 언급됐거든요. 그래서 정답이 A번이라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논설문을 풀 때도 가장 중요한 거 보기를 미리 파악하고 보기의 병음과 지문의 병음이 일치하는 것이 있다면 바로바로 체크하고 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지문이 다 끝날 때까지 질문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게 되면 여러분들 놓치게 되는 문제도 많고 혹은 기억하지 못하여 문제를 못 풀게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만약에 보기를 미리 파악해 두었다가 보기의 병음과 듣기 지문의 병음이 일치하는 게 있다면 바로바로 미리 체크해 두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한번 듣기 대본 같이 보도록 할게요. 有些求职者 어떤 구직자가 在接到 받았을 때 自己 자신이 没有被录用的通知书时 통지서 합격되지 않았다는 통지서를 받았을 때에 也会给公司 회사에 写一封感谢信 감사의 편지를 썼습니다. 라고 언급했으니까 정답은 1번에 A번이 확실하구나라는 걸 아실 수가 있었고요. 자, 또 여러분 맨 밑에서 네 번째 줄을 보니까 맨 밑에서 네 번째 줄에 뭐라고 나왔냐면 很多公司 많은 회사에서는 会保留 남겨두었다가 这些应聘者的简历 이러한 지원자의 이력서를 남겨두었다가 라고 표현하면서 이번에 A번에 관련된 내용이 100% 保留가 똑같은 단어가 언급됐구나라는 걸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쵸? 자, 질문도 여러분 그럼 틀림이 없을 거예요. 관련 질문이었을 겁니다. 根据这段话 글을 근거로 接到 받았을 때 自己没有被录用的通知书时 자신이 합격하지 못했다는 통지서를 받았을 때에 应该怎么做 마땅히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고 물어봤으니까 정답은 몇 번이다? 写感谢信 감사의 편지를 써야 한다. 그죠? 公司 회사는 会怎样处理 어떻게 처리하는가? 이러한 구직자의 简历 이력서를 어떻게 처리하는가? 어떻게 처리한다? 保留 남겨둔다라고 표현했으니까 이번에 A번이 정답이구나. 질문 여러분 꼭 들어볼 필요가 없이 질문에 예외적이거나 뜻밖에 대한 내용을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순차적으로 여러분 관련 표현에 대한 내용을 질문하고 있기 때문에 듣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보기를 잘 파악해 두었다가 순서대로 여러분 같은 병음을 잘 찾고 정답을 명확하게 표시하시면 문제 푸시기 쉬울 거라 예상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예제를 한번 풀어봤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배웠던 전략들을 참고로 한번 문제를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보기를 파악한다. 논설문은 첫 문장과 마지막 문장 순서대로 잘 기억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속담, 관용어 표현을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항상 보기를 미리 파악해서 듣기 지문과 일치하는 게 있다면 미리미리 체크해 두시는 거 잊지 마시면서 실전 문제에 대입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독해 제3부분 14번째 시간입니다. 장문 독해로 질문에 알맞은 정답 찾기인데요. 주제는 배제, 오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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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자, 전략 PT 확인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기 내용과 지문 내용을 대조하며 오답을 제거해야 한다. 질문이 지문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윗글에 근거하여 다음 중 옳은 것은 무엇인가? 등의 유형이라면 보기 내용과 지문 내용을 하나하나 대조하여 오답은 제거하고 지문과 일치하는 정답 하나만 남겨야 하는 문제가 됩니다. 13일차의 힌트 문제는 질문에서 힌트를 얻어서 바로 지문에서 정답을 찾을 수 있었지만 배제 문제는 보기 내용의 일치 여부를 하나하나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다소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점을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을 정확히 봐야 됩니다. 질문이 알 수 있는 것을 묻고 있는지 알 수 없는 것을 묻고 있는지 혹은 옳은 것을 묻고 있는지 옳지 않은 것을 묻고 있는지를 잘 정확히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일반적으로는 지문의 내용과 일치하는 것을 찾는 문제가 많기 때문에 옳지 않은 것을 묻는 문제에 대한 옳은 내용을 골라서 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안타까운 실수를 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 주시고요. 보기의 핵심 표현을 지문에서 찾는 것도 중요합니다. 배제 문제는 지문을 전체적으로 눈을 뜨고 봐야 되는데요. 하지만 여기도 전략은 있습니다. 먼저 각 보기에서 주어나 주요 단어의 핵심 표현 등을 체크해 두시고요. 그런 다음에 지문을 빠르게 훑으면서 보기에 나왔던 핵심 표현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면서 대조한다면 일치 여부를 빨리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예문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질문 먼저 보겠습니다. 关于石头寨 석두채에 관하여 可以知道 알 수 있는 것은? 이라고 물었습니다. A번 房屋主要用木材建筑 집들은 주요적으로 나무를 사용해서 건축하였다. 아니죠. 석두채라고 했으니까 보통은 대개 돌로 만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B번에 干燥少雨 건조하고 비가 적다라고 얘기했습니다. C번에 石料资源丰富 석재 자원이 풍부하다라고 표현했고요. D번에 经济 경제적으로 落后 낙후되었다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각각의 핵심 표현 보니까 A번에 房屋 가옥과 바로 木材 목재가 되겠고요. B번은 干燥 건조하다. C번에 石料资源 하면 석재 자원에 관련된 표현이 핵심 표현이라는 걸 아실 수가 있었는데요. 자, 한번 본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첫 번째 줄의 중간에 보시면 村里的 마을 안에 道路 도로와 小桥 작은 다리 그리고 房屋 가옥 등 几乎都是 거의 모두가 用石块 돌을 사용하여 建成的 만든 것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일단 우리 아까 질문 자체에 石头寨라고 표현했을 때 석두채, 돌에 관련된 표현이었으니까요. 그쵸?
이런 걸 알 수 있었고 힌트에서 알 수 있었고요. 또한 첫 번째 줄에서 알 수 있었던 거, 돌을 사용해서 만들었다고 얘기했으니까 일단 가옥의 건축 재료가 여러분 나무가 아니라는 것을 확실히 아실 수가 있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네 번째 줄 맨 앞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번째 줄 맨 앞에 보니까 石头在 석두체의 附近 근처에는 有很多石山 수많은 돌산들이 많대요. 他们 그들은 为 위하여 建造石屋 석옥을 건조하기 위하여 提供了 제공하였습니다. 天然的 천연적인 石料资源 석재 자원을 제공하였습니다. 라고 표현했으니까 아, 석재 자원을 제공했구나. 석재 자공이 많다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어서 정답은 몇 번이다? 10번이다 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 중요한 것이 B번에 관련된 내용이나 D번에 관련된 내용이 본문 자체에 언급이 안 됐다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명확하게 정답이 C번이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지문은 석두체라는 어느 마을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보기에서 각각 핵심표를 찾아 지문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A는 첫 번째 단락에서 확인할 수 있었죠. 가옥의 건축재료는 石块 돌로 사용됐으니까 오답이 될 수 있겠고요. C는 세 번째 단락에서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丰富 풍부하다라는 표현이 직접적으로 나오진 않았지만 很多石山 바위산이 많다라고 언급했기 때문에 석재 자원이 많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B와 D는 전혀 언급되지 않았기 때문에 정답될 수 없다라는 점 잊지 마세요. 자, 오답 보기항을 배제하며 풀어야 하는 질문의 내용을 파악하자. 关于什么什么可以知道什么 무엇 무엇에 관하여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根据上文 본문에 근거하여 다음 내용 중 正确 정확한 것은 혹은 본문에 근거하여 다음 내용 중 不正确 옳지 않은 것, 정확하지 않은 것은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예제 1번, 2번 문제가 두 개 나왔는데요. 문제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1번, 2번 문제 나왔죠. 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배제 관련 주제로 문제를 풀기 때문에 배제 관련 문제만 준비했는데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문에서 여러분들 한 지문에 문제가 4개가 딸려 있다. 근데 그 중에 세 번째 문제가 배제라면요. 보통 되게 여러분 첫 번째 정답, 두 번째 정답이 나온 그 이후에 세 번째 문제, 배제의 정답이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배제 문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전체적으로 봐야 한다라고 얘기하긴 했지만 사실 문제 중간에 배제가 껴있다면 첫 번째, 두 번째 정답이 나온 이후에 여러분들 정답이 나올 거라서 아, 그럼 문제를 볼 때의 비교적 지문을 조금만 봐도 되는구나, 적게 봐도 되는구나 라는 힌트를 또 하나 얻으실 수가 있죠. 그쵸? 배제 문제가 중간에 껴있다면 윗문장의 정답이 나온 이후에 밑에 문장에서 정답을 찾도록 하자. 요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럼 여러분들 전략 BT 예제 관련 문제 한번 질문과 보기부터 보겠습니다. 关于刚诞生篮球运动 농구 운동이 막 생겼을 당시에 可以知道 알 수 있는 것은 A번 篮筐 농구 골대에 有地的 하게 되면 바닥에 있었습니다. B번의 比赛场地 경기장이 非常窄 매우 좁았습니다. C번의 比赛气氛 경기 분위기, 시합 분위기가 很紧张 매우 긴장되었고요.
D번에 球员 선수는 还要负责取球 공을 받는 일도 맡아야만 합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쵸? 자, 1번 관련해서 여러분들 알 수 있는 내용 한번 본문 한번 먼저 보고 오도록 할게요. 자, 본문에 언급된 내용을 확인했더니 뭐라고 나왔냐면요. 据说 이거 여러분 听说와 같은 말이죠. 듣자 하면 전해지는 바에 의하면 篮球运动 농구가 刚诞生的时候 막 생겼을 당시에 篮板上 백보드 위에 钉的 붙어있던 것은 有底的 바닥에 붙어있는 篮筐 바닥에 붙어있는 골대 바스켓이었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여러분들 바로 여러분들 아까 봤던 질문에 확인해 보시면요. 농구가 처음 생겼을 당시에 라는 내용 똑같이 나와 있죠. 그 뒤에 언급된 걸로 확인한다면 정답이 B번 언급 아니고 C번 언급 아니고 D번 언급 아니고 직접적으로 언급된 정답 몇 번이다? A번이라는 걸 쉽게 알 수 있다. 아시겠죠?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두 번째 한번 보도록 할게요. 根据上文 윗글을 근거하여 다음 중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A번 小男孩 남자아이가 发明了篮网 농구 네트를 발명하였다. B번의 取球机器 공을 받는 기계는 现在 현재 被广泛应用 널리 활용되고 있다. 광범위하게 활용되고 있고요. C번의 小男孩 남자아이는 觉得 생각했어요. 捡球 공을 줍는 것이 很好玩 매우 재미있다고 생각했고요. D번에 人们 사람들은 为 위하여 快速取球 공을 빨리 받기 위하여 做了很多努力 많은 노력을 하였습니다. 라고 본문에 언급하였습니다. 자, 지문에 언급했죠. 보기에. 자, 본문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역시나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 정답이 나온 내용 이 밑에 쪽에 정답이 있을 텐데요. 봤더니 뭐라고 나왔냐면 为了 위하여 让比赛更顺畅的进行 시합을 顺畅的 하게 되면 여러분 순조롭게 진행할 수 있도록 人们 사람들은 想了 생각했습니다. 很多 수많은 取球方法 공을 받는 방법을 여러 가지로 아주 골똘히 생각을 했대요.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많은 사람들이 공을 빨리 받기 위하여 뭐 했다라는 거예요? 노력했다라는 거, 방법을 찾았다 했으니까 정답적으로 언급된 거 D번이 되겠습니다. A번, B번, C번은 본문 파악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언급된 적이 없기 때문에 정답이 D번이라는 것을 쉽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까지 여러분 전략 PT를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자, 우리 아까 배웠던 전략 PT들 기억하십니까? 보기 내용과 지문 내용을 대조하며 오답을 제거해야겠고 질문을 정확하게 봐야 되고 보기에서 핵심 표현을 지문에서 꼭 찾아야 되겠고요. 또 하나, 배제 문제가 중간에 껴있다면 여러분들 지문상에서 위의 문제, 상위의 문제에 밑에 쪽에 정답이 있을 거라는 점, 그 부분을 중요시 봐야 된다는 점 절대 잊지 마시면서 실전 문제에 대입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쓰기 제2부분 14번째 시간입니다. 제시어 작문으로 주제는 졸업, 면접, 취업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전략 PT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시 단어의 품사와 의미를 파악하자. 먼저 각 제시어들의 품사와 의미를 파악하셔야겠습니다. 제시어를 활용하여 문장을 만들 때에 어떤 위치에 놓아야 할지, 어떤 단어와 호응해야 할지 쓰임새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단어를 두세 개씩 짝지어 한 문장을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제시어는 모두 5개가 준비되는데요. 서로 호응하거나 의미를 연결시킬 수 있다면 두세 개씩 연관지어서 한 문장 안에 넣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총 10개의 문장을 쓴다고 가정했을 때 어휘 제한 없이 자유롭게 쓸 수 있는 문장이 7개, 8개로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시어를 두세 개씩 묶어서 주제나 중심 내용을 잡고 나머지 내용을 글의 줄거리로 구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졸업, 면접, 취업 관련 주제의 모험 답안을 외워두자. 졸업 혹은 면접이나 취업 준비와 같은 주제로 글을 쓸 수 있는 제시들도 자주 등장하는데요. 큰 주제 안에서 구체적인 소주제들을 정리하고 각각의 스토리라인을 잡고 글을 쓰는 것을 연습해본 후에 모험 답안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여러 개의 모험 답안을 외워서 쓰기 연습을 꾸준히 하신다면 고정 표현 등이나 혹은 문형의 활용 등도 가능해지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네 번째 보도록 할게요. 자, 예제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제시어 5개가 주어져 있습니다. 毕业 하면 졸업하다. 동사인데요. 이합사예요. 앞에가 술어 역할, 뒤에가 목적어 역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뒤에 毕业란 단어 뒤에 또 다른 목적어는 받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 특징이 됩니다. 工作 하게 되면 명사로는 일이란 뜻이고요. 동사로는 일하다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 机会 하면 기회란 뜻이고요. 명사로. 네 번째, 应聘하면 지원하다라는 뜻이고, 다섯 번째, 简历 하면 명사로 이력이란 뜻도 되고 이력서라는 의미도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파악하시고요. 단어 5개가 나왔잖아요. 이 5개 여러분들이 짝지을 수 있는 표현들이 있는지를 한번 파악해 보셔야 돼요. 예를 들어 저는 应聘机会 두 개를 묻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지원 기회, 입사 지원 기회 할 때 지원 기회가 되겠죠? 지원할 수 있는 기회. 이렇게 여러분 단어를 묻게 되면 나머지 내용으로 구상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쵸? 자, 보겠습니다. 스토리 구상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大学毕业 대학을 졸업합니다. 두 번째 그러면 어떻게 돼요? 找工作 구직해야죠. 직장을 구해야 되겠죠? 직장을 구하려면 세 번째, 写简历 이력서를 써야 됩니다. 이렇게 이력서를 써서 주제 得到 얻어야 되겠지요. 应聘机会 입사 지원할 기회를 얻는다. 이렇게 여러분 내용을 짜보면 좋을 것 같고요. 활용 문형 한번 보도록 할게요. 马上就要什么什么了 곧 뭐뭐 할 것이다 라는 표현으로 임박태라고 여러분 지난 시간에 배운 적이 있었는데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것은 이곳에 중간고사라는 표현을 넣어서 马上就要期中考试了 곧 중간고사다 라는 표현을 배웠었는데요. 오늘 여러분 대학 졸업이라는 표현을 넣어서 马上就要大学毕业了 하면 곧 대학을 졸업한다라고 해석하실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一直 하면 줄곧이라는 부사고요. 在도 부사로 쓰이게 되면 진행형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뭐뭐 하는 중이다라는 뜻이거든요. 함께 묶어서 줄곧 뭐뭐 하는 중이다라는 고정 표현 되겠습니다. 我一直在写简历 저는 줄곧 이력서를 쓰고 있는 중입니다. 라는 표현도 사용할 수 있겠고요. 자, 목적관계 접속사 하나 보고 넘어갈게요. 为了 A, A 문장의 목적 먼저 사용합니다. B, B 문장의 행동 사용하고요. 그래서 A라는 목적을 하기 위하여 B라는 행동을 하다 이렇게 쓰게 되겠습니다. 예문 볼게요. 我最近为了找工作 저는 최근에 취업하기 위하여 一直在参加面试 줄곧 면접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라는 표현 보실 수 있겠죠. 그쵸? 자, 네 번째 점층관계 접속사입니다. 점층관계. 자, 동의어가 굉장히 많던데요. 不仅, 仅이라는 글자는 한 번 써도 되지만 두 번 중첩해서 써도 되겠고요. 이 표현과 바꿔서 不光이라는 표현과 不但과 바꿔 쓸 수 있겠습니다. 뒤에는 여러분 점층관계 접속사나 부사를 활용할 수 있겠는데요. 점층관계 접속사 而且 그리고 게다가라는 뜻이고요. 还나 也는 둘 다 또한이라는 뜻이죠. 그리고나 또한이라는 의미나 전부 다 점층관계, 추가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점층관계의 의미만 가지고 있다면 접속사를 쓰셔도 부사를 쓰셔도 괜찮겠습니다. 아시겠죠? 예문 볼게요. 写简历 이력서를 쓰는 것은 不仅 뭐 할 뿐만 아니라 要写清楚自己的信息 자신의 정보를 정확하게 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还要 또한 써야 됩니다. 突出的 두드러지게, 두드러지게 写出 자신의 特色 특색이 두드러질 수 있게끔 써야 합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쵸? 이렇게 문장을 여러분들이 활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한번 파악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 취업 관련해서 한번 모음 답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첫 두 칸 띄고요. 我马上就要大学毕业了. 저는 곧 대학을 졸업합니다. 所以 그래서 我最近 전 최근에 为了找工作 취업하기 위하여 목적 먼저 나왔죠. 행동 一直在写简历 줄곧 이력서를 쓰고 있습니다. 其实 사실은요 전환관계 표현이죠. 写简历 이력서를 쓰는 것은 很难 매우 어려워요. 不仅 접속사 나왔네요. 점층관계 접속사 A 문장 일단 나오죠. 要写清楚自己的信息 자신의 정보를 정확하게 써야 될 뿐만 아니라 또한 바로 여러분들 还와 함께 B 내용 언급합니다. 要突出的写出 두드러지게 써야 됩니다. 自己的特色 자신의 특색을 두드러지게 써야 돼요. 여러분 글자가 마지막에서 끝이 났어요. 글자는 다 썼는데 마침표를 찍을 데가 없다. 그럴 때는 글자와 마침표를 한 칸에 함께 쓴다. 잊지 마세요. 写出好的简历 이력서를 잘 작성해야 招聘公司 채용하는 회사에서 看到了 보고 나서 我才 저는 비로소 可以得到 얻을 수 있게 될 겁니다. 好的应聘机会 좋은 입사 지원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라고 표현했어요. 아시겠죠? 이렇게 여러분 제시어 5개를 활용하여 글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럼 이번에는 면접 관련입니다. 여러분들 면접 어휘 표현들 잘 익혀보시면서 이 어휘들로 여러분들 주제 내용 삼을 거 어울리는 짝꿍을 찾으시고요. 나머지 어휘로 줄거리를 구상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문장도 한번 지어보시고 또 여러분들 그에 관련된 또 모음 답안을 한번 또 공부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